많은 분들이 금융자산 십억 원이 있으면 한국의 부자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십 대에 일억이 있으셔도 이미 노후 준비는 사실상 어느 정도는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해도 되는데요. 이십억이나 삼십억이 있어야지 은퇴를 할 수 있는 것처럼 가스라이팅을 당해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중심으로 포트를 깔고 가면은 상당히 큰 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채부심입니다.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국내 주식시장이 지금처럼 좋아진 거는 그냥 단기간의 이벤트가 아니라 앞으로 구조적인 그런 상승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상법과 배당분리과세가 본격적으로 시행을 하게 된다면은 한국 부동산에서도 주식으로 머니 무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나라 증시의 상단을 뭐 사천이니 오천이라고 지레짐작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부동산 역시 overvaluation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끝없이 들어왔기 때문에 계속 그 시세를 유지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주식도 마찬가지인데 현재 국내 주식시장은 그냥 이익 기준으로 저평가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저평가만 해소돼도 그냥 오천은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머니 무브가 있다면은 upside가 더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달러 자산으로 헤지하라는 거는 결국은 베이스는 달러여야지 된다는 겁니다. 장기적으로는 결국은 우리나라가 이천사십오 년을 전후해서 환율 약세 압력이 높기 때문에 어, 연간 퇴직연금성 자산으로 투자하는 이런 금액들은 달러로 가 있는 게 맞는 거거든요. 환헤지가 아니라 환이 노출되어 있는 미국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이티에프나 펀드들이 퇴직연금성 계좌에 가득하고 개별 주식도 다 마찬가지로 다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걸 베이스로 해외 투자를 늘려놓고요. 국장의 경우에는 이런 세팅이 되신 분들이 앞으로의 그로스를 얼마든지 소위 드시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국장을 하면 뭐 미국장을 안 하고 미국장을 안 하면 국장을 안 하고 이런 건 없고요. 자산 간에 어느 정도 헤지가 되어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갖고 가야 되는데, 근본적으로 은퇴연금이 세팅되면은 그럼 결국 생활의 안정을 느끼는 그런 환경이 되기 때문에 다른 방식의 직접 투자도 잘 되고요. 장기 투자하는 연금성 자산에 대해서는 달러를 기반으로 셋업을 해주시면은 노후 대비가 뭐 충분히 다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선정한 종목들은 제가 선정했다고 하기보다는 그냥 시장이 선정한 거거든요. 여러분, 시장이라는 거는 항상 성장을 추구하고 모든 이런 투자 상품들의 가격이 결정이 되거든요. 성장까지 갈 수 있는 확률, 투자라는 거는 그래서 근본적으로 굉장한 확률 게임인데, 장기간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두 자릿수 성장을 했다면 그것은 상당히 높은 확률로 앞으로의 그 성장을 이어나갈 수 있을 거라는 굉장히 강력한 시그널이기도 합니다. 가령 예를 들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피스를 판매하고 있고 구독형으로 판매하고 있는데, 그냥 사무직 일자리가 계속해서 유지하는 한 이런 정도의 매출 성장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주기에 따라서 다른 건 있지만은 결국 핸드폰 메이커들이 나왔을 때 그 제품들을 다시 구입을 하고 교체 주기가 오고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매출 성장이 오고, 그 사용자 풀이 갑작스럽게 다른 핸드폰 브랜드로 완전 넘어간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게 끈끈이 이어지게 된다면은 구독형 경제 이런 것들은 다 어느 정도의 성장성을 담보하고 있습니다. 개인들의 그런 소비 트렌드에서도 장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사랑을 받는 그런 상품들이 두 자릿수로 성장할 때 굉장히 선호받는 건데요. 한국은 그래서 이런 성장들이 다 수출이라는 테마로 들어있습니다. 지난 십 년 넘는 기간 동안 두 자릿수 이상의 수출 성장을 기록한 기업들이 굉장히 많지만 그 중에서도 가령 예를 들면 삼양식품, 지난 십 년간 주가가 사십 배 상승한 기업인데 이십 배 이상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기업의 매출 성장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앞으로도 저는 이어갈 거라고 보고 있는데, 또 방산 같은 경우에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부터는 본격적인 성장주가 됐기 때문에 성장 역사는 짧지만 그 성장주가 될 만한 자질은 다 있었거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그런 기업들도 장기간에 걸쳐서 성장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기업이 되는 거고요. 지금 주식시장 강세의 테마는 근본적으로는 에이아이에서부터 오는 건데, 에이아이는 그게 지피유 방식으로 가든 소위 엑스피유로 가든 그냥 주문형 반도체라고 하는 에이직으로 가든 결국은 메모리 사이클을 만들어 오게 되고, 한국의 메모리 사이클은 결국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로 대표가 되는데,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중에서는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을 먼저 도달을 하면서 이제 매출 성장이 나왔지만은 미래에는 이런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라든가 하드웨어들이 나오게 되고 로봇도 나오게 되고 등등 하는 부분으로 인해서 메모리의 전반적인 사용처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결국 메모리 기업들도 그렇고요. 한국의 내수 침체는 결국 외국인을 통해서 활력을 제고받고 있는데, 어, 외국인이 많이 오는 그런 거를 생각해 본다면은 호텔이라던가 이런 국내 기업들도 다 성장 산업이 되겠습니다. 성장주는 미국 기업에도 있는 건데 결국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같은 기업이 장기 성장주인 이유는 어, 이런 안정적인 매출 성장이 나오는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브로드컴이 됐던 뭐 메타가 됐던 오라클이 됐던 이런 기업들도 다 장기간에 걸쳐서 에이아이 시장 성장과 함께 성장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해외 주식을 하시면서 너무 급등주, 뭐 양자컴이나 막 이런 너무 급등주의 포트를 다 넣기보다는 성장주 중심으로 포트를 깔고 가면은 포트 잔액이 항상 늘어나면서 그런 것이 내 투자에도 안정감을 주기 시작을 하고 이런 꿈 주식이라고 하는 기업들에 대한 투자 성과도 좋아지게 만들거든요. 미국의 소위 메가테크 기업들이 전반적으로는 성장주기 때문에 성장 포션은 메가테크 정도로 넣어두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꿈은 같이 찾아보면 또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방식의 투자 방법론도 책에 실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금 일억을 가진 사람은 저는 이미 부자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십 대에 일억이 있으셔도 이미 노후 준비는 사실상 어느 정도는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해도 되는데요. 사십 대 이전에 현금성 자산으로 일억이 있다면은 그분은 뭐 노후에 굉장히 풍요롭게 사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남들은 뭐 십억이 있어야 은퇴한다라고 하거나 아니면 요즘에 파이어족들은 이십억 이상이 있어야지 파이어를 하는데 뭐 일억으로 노후 준비 다 된다는 게 말이 되냐 이런 얘기를 저한테도 많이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은퇴 현금 흐름 세팅은 공적연금이라고 하는 국민연금을 베이스로 쌓고 있고, 그리고 그 위에 개인연금, 퇴직연금을 쌓고 있거든요. 소위 퇴직연금성 계좌라고 하는 부분이 어, 개인연금, 연금저축, 퇴직연금, 또 아이에스에이라고 하는데, 뭐 미래증권을 쓰면 요 세 가지 계좌를 하루에 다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요 계좌에서 납입을 했을 때는 은퇴연금을 만드는 퇴직연금성 현금 흐름을 만드는 원천이 되는데, 개인연금이랑 퇴직연금은 납입 한도가 연간 천팔백만 원이잖아요. 만약에 천팔백만 원을 납입을 하고 제 책에서는 달러 자산에 투자를 하라고 했는데, 달러 자산이라고 하는 게 미국에 있는 이제 여러 지수형 이티에프들이 해당이 되는데, 나중에 어떤 이티에프들이 더 좋은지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걸 넣게 되면은 어 장기적으로 이십 년 이상 투자를 했을 때 연 팔 퍼센트의 기대 수익률은 충분히 나오거든요. 그럼 매년 천팔백만 원씩 불입을 하고 팔 퍼센트 기대 수익률로 이십 년을 굴렸을 때는 팔억 삼천만 원 정도가 돼요. 연금 개시 신청을 하고 신탁형으로 맡겨놓고 팔 퍼센트 계속 굴리면서 저희는 칠 퍼센트만 찾았으면은 연간 약 오천육백만 원 정도 되는 육천만 원 가까운 그런 은퇴연금 흐름이 연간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원금은 계속해서 굴러가기 때문에 팔 퍼센트 수익이 나는데 전 칠 퍼센트만 찾았었기 때문에 일 퍼센트포인트의 플러스 잔액을 토대로 계속해서 굴러가서 말 그대로 마르지 않는 영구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게 되거든요. 결국은 팔억 삼천에 사억 육천을 더하면 약 십삼억 원 가까운 돈이 되는데요. 이 십삼억 원 가까운 돈에서 저희는 칠 퍼센트만 찾았어도 연간 구천만 원 넘는 돈이 되는 거고요. 은퇴연금 흐름은 마르지 않고 계속 가는 것입니다. 여기에 공적연금이 또 받치고 있는데, 공적연금이 백만 원만 된다 하더라도 연 천이백만 원을 주는 거기 때문에 퇴직 시점에 약 연간 일억 원 가까운 그런 현금 흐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마 제가 지금까지 만나봤던 분들은 은퇴 현금 흐름을 월간 한 오륙백만 원 정도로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신데, 물론 이 캐시 플로우는 세후 현금 흐름이지만은 퇴직 계좌에서 나오는 이런 현금 흐름은 결국은 만 육십구 세까지 또 이런 오 점 오 퍼센트의 낮은 세율을 적용받고 일부 금액을 넘더라도 결국 십육 점 오 퍼센트 세금을 또 적용받으면서 소득세율 자체가 낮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보면은 은퇴 현금 흐름 만드는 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정반대로 마치 현재 기준으로 사십 대나 오십 대 이십억이나 삼십억이 있어야지 은퇴를 할 수 있는 것처럼 가스라이팅을 당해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 가스라이팅에 대한 부작용이 아침부터 퇴근할 때까지 주식 보고, 밤에는 미국 주식 보고, 일요일에는 코인 보고, 주말에는 부동산 임장 가고, 재테크를 제이의 직업처럼 갖게 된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재테크를 힘들게 하면 할수록 이득을 보시는 분들은 그 상품을 파시는 분이고요. 실제로 투자라는 거는 장기간에 걸쳐서 그 위험을 어느 정도 통제하는 가운데 복리 수익률을 꾸준히 보게 되면 누구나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뭐 수십억 은퇴설이라든가 이런 가스라이팅에 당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마치 현재 기준으로 십억 원 정도 되는 큰 돈이 있어야지 은퇴를 한다, 아니면은 많은 보고서에서 금융자산 십억 원이 있으면 한국의 부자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은행에서 발표되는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소위 high net worth라고 하는 고액 자산가 집단을 다루고 이분들에게 적절한 솔루션을 제공해 주는 것도 주수익원이기 때문에 이런 리포트와 소위 고액 자산가들의 트렌드 보고서를 계속해서 냅니다. 근데 한국의 고액 자산가는 통계로도 나와 있지만은 그냥 순자산 십억 원이 넘어가면은 자산 기준 상위 십 퍼센트이고요. 순자산 삼십억이 넘어가면 자산 기준 상위 일 퍼센트가 되는데, 순자산 삼십억 원 넘는 분들 중에서 부동산이 평균적으로 칠십 퍼센트는 되니까 이십억은 부동산이고 십억이 금융자산 되거든요. 이런 리포트에 나오는 high net worth는 보통 일 퍼센트 이하의 초고액 자산가들을 의미를 하는 것이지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의 일반 국민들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치 그런 돈이 있어야지 은퇴를 할 수 있거나 파이어를 할 수 있거나 라고 생각하실 것 없이 그냥 회사 열심히 다니고 퇴직연금 열심히 붓고 그런 방식으로 열심히 넣고 또 일부 금액이 충족이 되면은 정말 문제 없을 수준의 현금 흐름을 달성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이런 가스라이팅에 너무 심하게 당해가지고 위험한 투자를 장기간 직접 투자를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수행을 했을 때 더 사고가 날 확률이 크고요. 사고가 나면은 그때는 노후 대비가 어려워져요. 늦은 나이에 원본 손실이 발생하면은 더 이상 복구가 안 됩니다. 젊은 나이 때 경험해 볼 수는 있지만 은퇴 시점이 돼가지고 직접 투자를 늘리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여러 간접 투자 상품들을 지금 좋아진 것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걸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책을 보시면은 그 미국 모기지 리츠 하나를 소개한 게 있는데요. 미국에는 삼십 년 만기 주담대를 이 모기지 채권을 이제 다 매입을 해가지고 사 점 팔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받고 이 점 팔 퍼센트 정도의 그런 대출 이자로 조달한 다음에 이 퍼센트 정도의 마진을 풀 배당을 하는 그런 리츠가 여러 개 있습니다. 지금 이 일억 원을 그냥 미국 주식 계좌에 넣고 천사백만 원의 배당 수익률이 십사 점 사 퍼센트니까 이제 천사백사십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치고 이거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 이천만 원 미만의 과세를 하고 약 한 천이백만 원 정도 남게 되거든요. 이 천이백만 원을 연금성 계좌에 넣고 연금성 계좌에 넣은 것을 연 팔 퍼센트 이것도 이제 달러 자산 중심으로 돌리게 되면은 큐큐큐든 에스앤피든 나스닥을 베이스로 하는 이 지수로 돌려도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는 최근 들어서 active 이티에프라고 하는 스킴으로 전 세계가 지금 투자 스킴이 패시브에서 액티브로 바뀌고 있는데, 에스앤피도 마찬가지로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에스피와이나 아이비비가 있지만 에스피와이나 아이비비의 액티브가 있거든요. 같은 방식으로 추종을 하는데 이거를 반반 섞어가지고 결국 에이지엔씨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 천이백만 원을 육백만 원씩 반반 섞어가지고 이런 상품에 넣었을 때는 연간 팔 퍼센트 이상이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장기간 보여줬던 팔 퍼센트로만 그냥 이십 년 굴려가면은 그 돈이 결국 이십 년 후에는 오억 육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원본 일억은 남는 거고요. 그럼 원본 오억 육천만 원은 아까 방식이랑 똑같은 거죠. 그리고 일억은 남았으니까요. 어떤 현금 흐름이 되냐면은 에이전시에선 계속해서 천이백만 원 세후로 계속해서 받는 거고요. 퇴직연금성 계좌로 쌓인 오억 육천에서는 칠 퍼센트인 약 사천만 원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합산 오천이백만 원의 현금 흐름이 만들어지고, 그분들이 기본적으로 공적연금이 있다고 하면은 그게 또 천이백만 원 정도는 되니까 합치면 이게 한 칠천이백만 원 정도 되는 현금 흐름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일억 원으로 미래에 이십 년 후에 칠천이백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다는 거는 소멸하는 것이 아니라 죽을 때까지 유지가 되는 영구성장 자산의 형태잖아요. 팔 퍼센트의 수익률과 칠 퍼센트의 회수율이기 때문에요. 이런 방식으로 대비를 하시면은 지금 일억 원이 있다고 하면은 이런 형식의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얼마든지 원하는 그런 포트를 짤 수가 있고, 그래서 저는 일억이 상당히 큰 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 가계 전체에서 순자산 일억 이하 가구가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일억에서 삼억을 갖고 있는 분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 어떻게 내가 노후 대비를 하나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겠지만은 그냥 현재 우리나라에 만들어진 개인에게 적합한 그런 연금성, 기금성 그런 상품들에 투자하시게 된다면은 충분히 좋은 성과가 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 투자를 고려하실 때 항상 문제가 되는 게 환율인데요. 뭐 환율이 굉장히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지금 이 가격에 해야 되냐 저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장기성 자금에 대해서는 환율을 고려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장기간에 걸쳐서는 환차익이 발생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확률로. 그러나 지금 단기적으로 환율의 변동은 뭐 누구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통제할 수 없는 변수를 통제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그렇게 뭐 의미 있는 행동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단기간에 환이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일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은 있겠지만 결국은 환도 현재 시장을 기준으로 셋업이 되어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을 기준으로 셋업이 된 지표에서 지금 환경이 달라야지 또 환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현재 시점에서 의사 판단을 내렸다면 그대로 집행하는 것이 맞아서 환율 부분을 투자해서 너무 의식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뒤로 가면 갈수록 더 높은 가격에 달러를 사야 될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보거든요. 올해와 내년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우리나라 경제도 좋을 것 같고, 근본적으로 저희가 지금 해외 투자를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은 연금성 계좌를 중심으로 해외 투자를 한다는 그런 생각을 했다면은 매월 따박따박 이렇게 계속해서 매수하는 그런 방식이 될 수 있도록 포지션을 잘 잡아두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런 방식이라면 환율을 크게 개의치 않은 그런 투자를 하시더라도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최근 달러 자산 일억으로 평생 월급 완성하라라는 책을 썼는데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만 부를 더 찍는다고 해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그만큼 이 책이 여러분들에게 좀 와닿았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요. 원화 가치가 내려가는 위험을 어떻게 헤지를 해야 되는지, 은퇴할 때의 현금 흐름을 어떤 식으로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전국민적인 고민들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